자, 아프리카 낚시방송 최초, 예, 삼각대 없는 1인칭 방송. 1인칭 방송. 와, 웨이더 입으니까 쪄 죽겠다. 와, 개덥다. 살 빠지겠다. 여기서 화면을 셀카로 딱 전향하면 이렇게 하면 렌즈 이상한 거 없죠? 렌즈도 더 좋은 걸로 바뀌었음 지금. 오케이. 요렇게 하면 셀카 모드 쓸 수 있고, 이거 봐 지금 손이 자유로움, 두 손 자유로움. 이렇게 하면 내가 그냥 평소에 쓰는 앵글. 셀카 모드 할 때는 한 칸 길게 해갖고 쓰면 되고. 근데 캐스팅하고 후킹 후 해야지. 액션 주는 거하고. 큰일 났네. 에이, 제가 제 화면 보면서 설마 멀미할까요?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진짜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거. 개꿀 1인칭 시점. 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가방을 어떻게 매노? 가방을 어떻게 매노? 가방을 멜 수가 없다. 뭐 걸어 댕기는 데는 크게 지장 없네. 우와, 우와, 발 빠진다. 우와, 뭐고? 우와, 뭐고? 뻘 쩐다 이거. 우와. 그리고 지금 하드 베이트는 다 빼고 가방을 최대한 가볍게 해가지고 웜만 들고 왔는데, 하, 캐스팅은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거든. 한 손으로 해도 되고.
샤샵 샵 물돼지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형 웨이딩 장화 신고 가방 매면 좀 힘들지 않나요?
좀 힘들어도 제가 바로 여러분들과의 그 컨텐츠를 위해서 저는 모든 걸 해낼 수 있습니다. 방송을 위해서라면. 방송을 위해서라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캐스팅 되고요. 일단 캐스팅 되고, 릴링도 된다. 릴링도 된다. 와, 근데 릴링하는 손 모양 보여드리려고 하면 팔 앞으로 다 내밀고 해야 돼. 낚시 이렇게 해야 돼. 앞으로 나란히 하고 낚시해야 된다.
아, 그 짐벌이. 쇄골, 쇄골 아파. 찡긴다. 아, 눌렸다, 눌린다, 눌린다. 아, 눌린다. 아, 근데 wading의 장점이면 한 군데 서 있으면 안 돼. 내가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방송을 계속 해야 돼. 낚시를 걸어 다니면서 해야 wading의 장점이거든. 저는 둠벙에서 딴 데 안 갑니다. 여러분, 저 뭐 다른 분들은 둠벙에 딱 오면은 밖에 서가지고 여기저기 던지잖아요. 나는 그냥 물로 막 돌아다녀. 물 안에서 막 돌아다녀. 티모 형 왜 채금됐지? <laughs> 티모 형 왜 채금됐지?
블루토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움직여라 상바타.
상바타, 상바타. 자, 어느 쪽으로 가봐라, 저쪽으로 던져봐라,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사이사이로 일단 캐스팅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캐스팅은 굉장히 깔끔하게 할 수 있고, 와, 이거 저 지금 벌써 허리까지 들어와 있거든.
블루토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좀 깊은 곳에서 별주부 좀 소개시켜줘.
나 지금 벌써 허리까지 들어와 있어. 기배가 허리까지 들어왔다. 허리까지. 작살난다. 배에 차가움이 느껴진다 지금. 원래는 여기가 발로 서는 자리인데. 와, 이거 쩌는데? 이거 wading은 일단 쩌는데? No sinker 한 개 들고 금호강 wading 할 때는 작살난다 이거. 일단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엔간하면 보여드릴 수 있겠다. Skipping 이런 것도 타타타타타타타타. 좀 근데 자세가 안 나온다. 각이 안 나온다 이거. 예? 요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는 보여드릴 수 있겠다 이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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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어이구, 백 나는 것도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수 있고. 아, 랜딩하는 것까지 한번 성공을 싹 시켜봐야 여러분들한테 이게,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삼각대 없는 아프리카 방송이 되는구나. 이걸 갖다가, 아, 릴이 이쁜가요? 깨르르 깨르르. 정신없이 고기 낚으면, 아니에요, 이거 카메라 뒤에서 랜딩 할 수 있어요. 카메라 뒤에서. 카메라 뒤에서 랜딩 할 수 있음, 진짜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하면 돼요. 여기서. 여기서.
야, 발걸음은 진짜 가볍네. 이동하고 싶을 때 무조건 이동할 수 있네. 이동해야겠다라고 마음먹으면 무조건 이동 가능. 이거 하나, 기동성 하나만큼은 작살나네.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무조건 걸어갈 수 있음. 발길 닿는 대로 무조건 걸어갈 수 있음. 자, 일단 찢지는 낚시는 안 하고 싶어요. 파장이 굉장히 좋은 섀드웜을 가지고 거의 buzzing 개념으로 조금 빠르게. 오, 뭐 또 딱거린다. 오, 큰일 났다. 캐스팅하는데 뭐 딱딱거린다. 근데 왜 안 나오노 고기가? 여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중간에서 나와야 되는데 노싱커에 반응이 하나도 없네. 아, 사이드로 워킹을 해가면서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 자, 오늘은 좀 느리게 찢지는 것보다는 빠르게 해볼게. 빠르게. 조금 빠르게. 조금 빠르게. 여기 금호강, 금호강. 경산, 경산. 경산 시민둔봉. 어? 고프로 위치에 달고 있으니까. 고프로 위치에다가 지금 캠 달고 있으니까. 가슴팍에다가 달고 있는 거야, 가슴팍에. 일단 육지로 나오자. 아니, 근데, 이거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만 해야겠다. 요거 테스트 방송이라 갖고 여러분, 고기가 안 나와도 일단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가슴팍에 달면 채팅이 보이냐고요? 채팅 보이지? 가슴팍에 달면 채팅 보이지? 왜냐? 배터리 빠졌다. 내 눈앞에 화면이 있으니까. 화면이 내 눈앞에 있으니까. 아니, 채팅은 보이는데 지금 문제가 이거 각도 조정하고 여러가지 이런 게 애로사항이 조금 있어. 자, 지금 봤을 때 던져야 되는 장소가 몇 군데가 보인다. 이쪽으로 포인트를 옮겨서. 이런데 배스가 안 붙어 있으면 다 어디 있다는 거지? 어? 배스가, 오씨, 배스가 이런데 없으면 어디에 붙어 있다는 거지?
이런데 배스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 수초대를 봐봐. 수초대를. 여기 밑에 배스가 안 들어가 있다고. 블루길만 둥둥 떠 있네. 블루길만 둥둥 떠 있어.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여기 배스 있을 거라 그랬잖아. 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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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 사이즈. 오, <laughs> 사이즈. 오, 사이즈. 오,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네. 오, 요, 이거 땡길 때 앵글 어땠어요, 여러분? 땡길 때 앵글 어땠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보시기 괜찮았음?
워트앵글 도 꿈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백장님 100개 감사해요. 백장님. 와, 100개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오, 하나. 오, 한 40 정도? 40 정도 되겠네. 오, 야, 씨. 툭툭 땡기디만은 밑으로 쭉 빨고 내려갔어. 툭툭 땡기고 밑으로 쭉 빨고 내려갔어. 오, 왜, 물음표 뭔데? 물음표 뭔데? 왜? 어? 작아 보여요? 잠깐만, 내가 이거 앞에 앵글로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앞에 앵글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오이씨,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돼? 보트다, 보트! 보트 아니야. 배스 봐봐. 이거 배스 봐봐. 커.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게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한 40 정도 돼요. 예. 길잖아, 길잖아. 길잖아. 크다니까? 아, 진짜 크다니까? 뒤로 제끼면은, 아이씨. 아이씨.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얼굴 길이가 40이라뇨, 조들 형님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 무슨 말씀이십니까? 섭섭하네요. 크다니까, 진짜 크다니까. 왜 내가 거짓말 한다고 생각합니까? 이런 걸로 거짓말 안 하지, 나는.
야, 오늘 첫 배스 나왔다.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해서 후킹까지도 괜찮게 할 수 있었다는 거. 하지만 그래도 조금 어렵긴 어려웠어요. 후킹까지도 할 수 있긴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어려웠어. 조금 더 적응하고 연습하고 하다 보면은 이 각도에서 낚시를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질 것 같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낚시를 방금 전에 한 마리를 잡으면서 느꼈는 게, 확실히 지금 배스들이 바닥에 완전 가라앉혀 가지고 붙이니까 반응을 해준다라는 거. 위에는 블루길들 둥둥 떠 있고, 위에는 블루길들이 둥둥 떠 있고, 바닥에 쭉 가라앉혀 가지고 폴링 시키고 살짝 움직일 때 밑에 있으면 받아 먹는다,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일단 테스트는 이 정도 하고 다시 이제 컨셉을 좀 바꿔봐야겠다. 지금 멍 들었을 것 같아 아마. 일단은 차에 가서 요거는 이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저게 들었으니까. 아니 지금 또 그게 릴 핸들이 억수로 덜렁거리거든요. 원래 이렇게 덜렁거리면 안 되는데, 이거 옆에 이거까지 있는데 이게 안 풀렸는데 왜 덜렁거리지 이게? 최대한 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더 좋은 걸 찾아보려고 여러 가지 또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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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일단 가방이 가슴 거치대를 너무 누른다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정말 힘든 점. 가방이 거치대를 눌러가지고 너무 아파. 이게 일단 너무 아파. 그 다음에 요거 wader가 또 억수로 많이 누르니까 이것만 풀어도 지금 억수로 편해졌거든.
아.